근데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은요, 요런 기사가 있던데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그 지인분께서 한국은행 투자는 어떻게 하는 거냐, 한국은행은 어떤 식으로 투자하냐 이런 거 한번 질문 주신 게 있어서 조금 요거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기사 내용이 뭐였냐면요, 한국은행도 해외 주식 투자로 대박 났다. 외화자산 수익 역대 최대. 이천이십 년에 십삼조 오천억이나 벌었어요 라는 기사가 났습니다. 와, 여러분들 음, 좀 흥미롭죠. 중앙은행도 투자를 해서 돈을 번대요. 근데 이게 뭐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고 이게 이제 과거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막 십 조 이상씩 막 이렇게 많이 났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대 중반 들어와 가지고서는 요게 이제 한 자릿대로 좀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이천이십 년에 올라와서 어 이제 뭐 역대 최대죠. 십삼조 오천억을 벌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외환 보유액 대비해서 수익률로 따지면 이 점 팔 퍼센트다. 아, 수익률 굉장히 상승 추세입니다. 저희 잘했죠? 라는 게 나온 겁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하고 보시면 아직 이제 이천이십 년 거는 이거는 지금 이제 국회의원한테 제출한 자료라 가지고 외화 쪽만 나온 거고요. 전체는 원래 한국은행에서 연례 보고서를 작성을 하거든요. 거기 보시면 손익하고 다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십구 년 기준으로 보시면 이게 손익 현황이에요. 보시면은 재밌는 게 이런 거죠. 당기순이익 법인세도 내요. 예. 아마 이게 이제 다 해외 쪽 수익이겠죠. 그쵸? 영업수익이 십육 조인데 앞서 보시면은 예, 보이시죠? 그쵸? 이천십구 년도도 해외 쪽에서 수익이 십 조 이상이 났잖아요. 그쵸? 거의 십이 조 났네요. 그러면 이 십육 조 수익 중에서 해외 수익이 십이 조 정도라는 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거의 해외 쪽에서 벌어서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을 내고 나면, 그러고 나면 세전 이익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법인세를 낸다. 그러니까 한국은행도 해외 투자를 많이 해놓으면, 그리고 여기서 이익이 나면 우리나라 세수 증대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후 순이익이 무려 오 조씩이나 납니다. 한국은행이. 이건 이제 다 이제 그 retention 되죠. 근데 어쨌든 법인세를 그래서 십팔 년에 비해서 십구 년에 일 조나 더 냈어요. 아주 효자입니다. 효자. 아, 국세 입장에서는요. 그러면은 이제 그 여기도 보면 대차대조표가 있을 거고 자산, 부채, 자본 어떻게 나뉘느냐 보시면 총자산이 거의 한 오백 조 가까이 됩니다. 사백구십이 조 정도고요. 근데 이제 자기 자본은 십팔 조 정도밖에 없고 대부분이 부채예요. 근데 부채가 뭐가 많이 있느냐 보시면 뭐 눈에 띄는 항목이 이런 거죠. 화폐 발행, 통안증권 발행 뭐 이런 거고, 자산에는 뭐가 있냐? 유가증권, 이게 많이 보이십니다. 이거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한국은행은 어떻게 하냐면요, 기본적으로 발권력을 기반으로 해서 화폐를 발행합니다. 그 화폐를 발행했다, 얘 부채로 잡히는 거죠. 그쵸?
그리고는요, 이거를 금융기관이나 정부에 대출을 해주거나요, 국공채 매입 등으로 운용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국내적인 요인이죠. 국내. 국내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어, 뭐 이런 것들, 뭐 어음 대출, 뭐 이런 뭐 국공채 매입은 아마 유가증권에 들어갈 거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화폐 발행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어음 대출, 유가증권 이런 데 나눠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한국은행이 이제 우리나라 물가를 관리를 하는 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물가를 한다는 거는 통화정책, 그러면은 이제 금리도 있지만은 통화량 조절에 대해서도 유동성에 대해서도 아 이제 관여를 하는 건데, 사실 화폐를 발행할 때 국내에서 유동성이 어떤 식으로 될 건지에 대해서 세밀하게 계산을 해서 이걸 이제 발행을 당연히 하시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가 어, 외딴 섬이어서 우리나라만 존재한다면 여기에서 그냥 한국은행이 역할을 끝마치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외부, 외국하고 교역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외 부문에서 외화자금 유입이 한국에 크게 늘어나는 상황들이 생겨난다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해외 경상수지에서 계속해서 흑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 폭도 굉장히 커졌고요, 과거에 비해서. 그러면 구조적으로 지금 외화자금이 한국에 좀 유입되는 면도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요인뿐만은 아닙니다만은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돌아와서요. 외화자금 유입이 크게 증가를 국외 부문에서 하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시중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겠죠. 외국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서요, 시중 유동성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에서는 통화안정증권이라는 거를 발행을 합니다. 한국은행이 발행을 하면 이거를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사겠죠. 그러면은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자기가 갖고 있던 현금을 통화안정증권을 사기 위해서 한국은행에 지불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중 유동성이 흡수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현금이 한국은행은 생겼죠. 그쵸? 어, 통화안정증권 팔아서 현금이 생겼네? 그럼 이걸 가지고서 국내 쪽에 또 투자하면 그러면 도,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시중 유동성이 다시 증가해버리잖아요. 기, 기껏해 겨우 흡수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외국으로 가지고 나갑니다. 그래서 외화자산에 매입하고 보유를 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외화자금 유입이 증가했다. 어? 국내 유동성이 증가했네? 그럼 국내 인플레이션이 과도하게 하면 어떡하지? 그래, 유동성을 흡수해보자. 그러면 통화안정증권을 우리 발행하자. 이꼬르 국내 유동성의 흡수. 어? 그러면은 통화안정증권 내가 발행하면서 돈이 생겼네? 현금이 생겼네? 이걸로 뭘 하지? 국내에 투자하면 유동성이 증가하고 인플레이션이 오기 때문에 안 되는데, 오호라, 외화자산을 그러면 매입하고 보유를 하자. 그러니 매입하고 보유해둔 외화자산에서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한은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통화안정증권의 발행이라는 게 이제 크게 있죠, 부채 쪽에서.
그래서 이제 유가증권 사게 되고, 이게 이제 다시 앞에 가서 손익계산서에 보시면요. 그러면 당연히 통안채 발행했으면 여기도 이자율이라는 게 존재를 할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러면 이제 요 이자 비용이 주요 비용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 해외에 가지고 있는 유가증권에서 뭐 이익이나, 이익이 날 때도 있지만 손실이 날 때도 있을 거잖아요. 그게 이제 매매 이익과 매매 손으로 어 이제 수익과 비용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하게 되면 거의 이제 이자 비용 내는 거, 요게 이제 국내 요인이고, 그 다음에 국내에서 아까 말씀드린 뭐 이제 그 금융기관의 대출이나 국공채 매입해둔 거, 여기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은 상당 부분 이제 해외 자산으로 아, 한국은행은 구성이 돼 있고, 해외 쪽에 그래서 가격에, 어, 자산의 가격의 변동에 조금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사 보면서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한국은행도 역대 최대급으로 돈을 남기는 증시 상황이다라고 하면, 야, 이게 꼭지조짐인가? 라는 생각이 잠깐 들긴 했습니다.